이번 영상에서는 PAASUP DIP 환경에서 Ollama와 Flowise를 활용해 챗봇을 만들고 Langfuse를 연동해 대화 내용을 tracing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PAASUP DIP 포털에서 프로젝트 관리 메뉴로 이동해 카탈로그 생성을 클릭합니다. 카탈로그 목록에서 Ollama, Flowise, Langfuse 항목을 각각 선택해 생성해줍니다. 완료 후 카탈로그 조회 화면에서 3개 모두 정상적으로 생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Langfuse 프로젝트 생성을 위해 Langfuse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새 프로젝트 생성 버튼을 눌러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하고 생성합니다. 이후 표시되는 설정 화면에서 secret key, public key, 그리고 호스트 주소를 복사해 따로 저장해둡니다. 그 다음 Flowise 화면으로 이동한 뒤 왼쪽 메뉴에서 Credential, 즉 자격증명 관리 메뉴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새 자격증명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Langfuse라고 입력하면 Langfuse API 항목이 나타납니다. 이 항목을 선택하고 앞서 복사해둔 정보를 입력합니다. 모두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 완료합니다. 이제 chat flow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Chat flow 화면에서 새 chat flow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 화면이 열리면 다음과 같은 순서로 노드를 추가합니다. Conversation Chain 노드를 먼저 추가합니다. 그 다음 Chat Ollama 노드를 추가하고 앞서 추가한 Conversation Chain에 연결합니다. 이제 Ollama 노드를 설정해야 합니다. PAASUP DIP 포털에서 Ollama 카탈로그 상세 정보 화면으로 이동하여 서비스 주소를 복사합니다. 복사한 주소는 Ollama 노드 설정에서 Base URL 항목에 입력합니다. 사용할 모델 이름도 입력해줍니다. 이어서 대화 내용을 기억할 수 있도록 버퍼 메모리 노드를 추가해줍니다.
이 노드도 Conversational Chain에 연결합니다. 모든 노드 연결이 완료되면 chat flow의 이름을 지정하고 저장합니다. Langfuse와 연동을 위해 chat flow 화면 우측 상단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onfiguration 메뉴를 선택하고 Analyze Chat Flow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공급자 목록에서 Langfuse를 선택합니다. 앞서 만든 자격 증명을 연결하고 release 정보를 입력한 뒤 공급자 활성화 버튼을 켜줍니다. 모든 설정을 저장하고 변경된 내용을 반영하기 위해 chat flow도 다시 저장합니다. 이제 대화창을 열고 사용자 메시지를 입력해봅니다. 챗봇이 응답을 완료한 후 Langfuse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Trace 메뉴에서 새로 생성된 trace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사용자의 입력과 응답, 토큰 사용량, 지연시간, 오류 여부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PAASUP DIP 환경에서 Ollama와 Flowise 챗봇에 Langfuse tracing을 연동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